안녕하세요 여러분. 풍수와 함께하는 풍수자리입니다. 혹시 집에서 이유 없이 몸이 아프거나 운이 풀리지 않는다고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특히 주방은 가족의 건강과 재물을 책임지는 공간입니다. 오늘은 주방에 놓인 것들 때문에 귀신이 찾아오고 몸이 아플 수 있다는 충격적인 이야기와 함께 재물운까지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가족 건강과 돈복을 부르는 비법까지 알려드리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첫 번째, 주방은 가족의 건강과 재물운을 책임지는 중요한 공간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음식물 쓰레기를 오래 두면 단순한 위생 문제를 넘어서 집안 전체의 기운에까지 나쁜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식사 후 음식물 쓰레기를 잠시 방치하거나 바쁜 일상에 치여 다음 날로 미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풍수적으로 음식물 쓰레기를 그대로 두는 것은 음기를 강하게 만들어 안 좋은 기운을 끌어들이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특히 음식물이 썩어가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악취는 보이지 않는 기운을 흐리게 하고 이를 통해 좋지 않은 기운이 주방에 머물게 됩니다. 이런 나쁜 기운은 가족 구성원의 건강을 해칠 뿐만 아니라 집안의 전반적인 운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특히 밤에 음식물 쓰레기를 치우지 않고 방치하는 것은 더 큰 문제를 일으킵니다. 밤은 원래 음기가 강한 시간대인데 여기에 음식물 쓰레기에서 발생하는 음기가 더해지면 공간 전체가 무거운 기운으로 뒤덮이게 됩니다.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가족 간의 관계가 소원해지거나 자주 아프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이러한 기운을 귀신이 모이는 것에 비유하기도 합니다. 물론 실제 귀신이 나타난다는 의미라기보다는 부정적인 에너지와 정체된 기운이 공간에 머물러 삶의 질을 떨어뜨린다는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러한 나쁜 기운을 막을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방법은 음식물 쓰레기를 바로 치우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식사가 끝난 후 남은 음식물은 그날 안에 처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저녁 식사 후에는 조금 귀찮더라도 음식물 쓰레기를 밖으로 내보내는 것이 가족의 건강과 집안 기운을 지키는 지름길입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치운 후에는 싱크대 주변을 깨끗이 닦아 남은 기운까지 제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청결함은 곧 좋은 기운을 부르는 첫걸음입니다. 만약 상황상 당장 음식물 쓰레기를 치우기 어렵다면 냄새 제거에 신경 써야 합니다. 인공 방향제 대신 레몬 껍질이나 커피 찌꺼기 같은 천연 재료를 사용하면 자연스럽게 냄새를 없앨 수 있습니다. 이는 공간을 맑게 하고 안 좋은 기운을 중화시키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싱크대 주변에 작은 식물을 두면 자연의 기운이 음기를 흡수해 공간을 더 밝고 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제때에 치우는 습관은 단순히 청소 차원을 넘어 집안 전체의 에너지를 맑게 유지하는 중요한 풍수 실천법입니다. 오늘부터라도 귀찮다는 생각을 잠시 내려놓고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주방을 깨끗하게 유지해 보세요. 작은 실천이지만 그 효과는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매일 깨끗한 주방에서 음식을 준비하면 가족 모두가 활기찬 하루를 시작할 수 있으며 자연스럽게 운도 열리게 됩니다. 결국 깨끗한 주방이야말로 집안의 행복과 풍요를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두 번째, 주방은 가족의 건강과 재물을 다스리는 중요한 공간으로 그 안에 놓인 물건들이 집안의 기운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 중에서도 칼과 가위 같은 날카로운 물건들은 특히 주의해야 할 대상입니다. 많은 분들이 요리를 마친 후 바쁜 일상에 쫓기다 보면 칼이나 가위를 싱크대에 그대로 두거나 식탁 위에 잠시 올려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때로는 사용하기 편하다는 이유로 칼을 자주 쓰는 곳에 그대로 두기도 합니다. 하지만 풍수에서는 이러한 행동이 집안의 부정적인 기운을 불러들인다고 경고합니다. 날카로운 물건은 그 자체로 강한 기운을 품고 있으며 이 기운이 밖으로 노출될수록 집안에 자극적인 에너지가 퍼지게 됩니다. 이러한 에너지는 가족 간의 관계를 예민하게 만들어 사소한 일에도 다툼이 잦아지게 합니다. 평소에는 지나칠 수 있는 말이나 행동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가족 간의 화목이 깨질 수 있습니다. 또한 날카로운 물건이 드러나 있으면 작은 부주의로도 사고가 일어날 가능성이 커집니다. 칼이나 가위가 잘 보이는 곳에 있으면 무심코 손을 대다 다치기 쉽고 특히 어린 자녀가 있는 가정에서는 더 큰 위험이 될 수 있습니다. 풍수적으로 칼과 가위의 날이 보인다는 것은 집안으로 들어오는 좋은 기운을 자르는 것과 같다고 해석합니다. 좋은 기운이 칼날에 부딪혀 흩어지면 가족의 건강운과 재물운이 약해지고 집안 전체의 분위기가 무거워질 수 있습니다. 나쁜 기운이 쌓이면 몸이 자주 아프거나 금전적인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칼과 가위는 단순한 주방 도구를 넘어 집안의 운에 큰 영향을 미치는 물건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방법은 사용한 칼과 가위를 바로 정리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요리를 마친 후에는 칼을 깨끗이 닦아 물기를 제거한 다음 서랍이나 전용 칼꽂이에 넣어 보관하세요. 칼꽂이에 보관할 때도 칼날이 위로 향하지 않게 넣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풍수적으로 날카로운 기운을 아래로 눌러 안정된 기운을 유지하게 도와줍니다. 가위 또한 사용 후에는 서랍 속에 보관하거나 전용 거치대에 넣어 눈에 띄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정리정돈은 단순히 청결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집안 기운을 맑게 유지하는 중요한 실천입니다. 만약 자주 사용하는 칼을 바로 정리하기 어렵다면 칼집을 씌워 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칼날이 직접 드러나지 않으면 나쁜 기운을 차단할 수 있어 공간의 에너지가 한결 부드러워집니다. 또한 칼과 가위를 보관하는 공간에 작은 나무 장식을 두거나 밝은 색상의 천을 깔아두면 음기를 줄이고 양기를 불러오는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한 변화만으로도 주방의 분위기가 한층 밝아지고 가족 간의 분위기도 훨씬 부드러워질 수 있습니다. 날카로운 물건을 정리하는 것은 단순히 사고를 예방하는 차원을 넘어 집안의 전반적인 에너지 흐름을 좋게 만드는 중요한 풍수 실천법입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가족의 건강과 관계, 나아가 재물운까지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보세요. 오늘부터라도 주방에 칼이나 가위가 드러나 있지는 않은지 점검하고 정리정돈을 통해 집안의 기운을 한층 더 맑고 따뜻하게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결국 깨끗하게 정돈된 주방이야말로 가족 모두에게 행복과 안정을 주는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주방은 가족의 건강과 재물운을 좌우하는 중요한 공간입니다. 그 중에서도 싱크대는 매일 사용하는 곳이지만 정작 청소에는 소홀해지기 쉬운 장소입니다. 싱크대 배수구는 요리나 설거지를 할 때 나오는 음식물 찌꺼기와 기름때가 쌓이기 쉬운 곳으로 시간이 지나면 찌든 때가 생겨 악취가 발생하고 물이 잘 내려가지 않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깨끗해 보여도 배수구 안쪽에 쌓인 오염물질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집안의 기운을 정체시키며 건강에 나쁜 영향을 끼칩니다. 풍수에서는 이러한 정체된 기운이 집안 전체로 퍼져 가족의 건강운을 갉아먹는다고 해석합니다. 싱크대는 물과 관련된 공간으로 물은 집안의 기운이 흐르는 길과도 같기 때문에 물이 막히거나 더러워지면 그만큼 좋은 기운의 흐름도 멈추게 됩니다. 이렇게 기운이 정체되면 가족 구성원이 자주 피로감을 느끼거나 소화불량, 두통처럼 이유 없이 몸이 아픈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물이 잘 내려가지 않을 때 발생하는 불쾌한 냄새는 단순한 위생 문제를 넘어 나쁜 기운을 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싱크대에서 올라오는 냄새가 집안에 퍼지면 무의식적으로 기분이 나빠지고 스트레스를 받게 되며 이는 가족 간의 관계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악순환은 작은 부주의에서 시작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영향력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기적인 배수구 청소는 가족의 건강과 집안의 기운을 지키는데 꼭 필요한 실천입니다. 배수구 청소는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며 간단한 방법만으로도 효과적인 정화가 가능합니다. 가장 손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는 뜨거운 물과 식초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먼저 싱크대 배수구에 뜨거운 물을 천천히 부어 기름때와 찌든 때를 불려줍니다. 그 후 식초를 부으면 반응이 일어나면서 배수구 내부에 남아있는 오염물질이 부드럽게 제거됩니다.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기포는 막힌 부분을 자연스럽게 뚫어주는 역할을 하며 식초 특유의 산성 성분은 냄새 제거에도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가능하다면 굵은 소금을 함께 사용하면 세척 효과가 더욱 좋아집니다. 이렇게 주기적으로 관리하면 물이 잘 내려가 집안 기운이 원활하게 흐르고 싱크대에서 나는 불쾌한 냄새도 사라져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배수구 청소를 할 때에는 단순히 청결을 목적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집안의 기운을 맑게 한다는 마음가짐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청소 전후로 싱크대 주변을 깨끗이 닦아주면 공간의 에너지가 훨씬 밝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작은 식물 화분이나 싱그러운 허브를 싱크대 근처에 두면 음기를 줄이고 양기를 불러오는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식물들은 공기 정화 기능뿐만 아니라 풍수적으로도 나쁜 기운을 흡수해 공간의 에너지를 안정시킵니다. 또한 싱크대 주변에 밝은 조명을 설치하면 공간이 더욱 환해져 좋은 기운이 오래 머물 수 있습니다. 일상의 작은 실천이 가족의 건강과 집안 분위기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종종 잊기 쉽습니다. 하지만 주방은 매일 음식을 만들고 가족의 에너지를 채우는 곳인 만큼 그 공간이 언제나 깨끗하고 맑은 기운으로 가득 차야 합니다. 싱크대 배수구처럼 눈에 잘 띄지 않는 부분일수록 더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매일 아침 깨끗한 주방에서 하루를 시작하면 기분도 한결 좋아지고 가족 모두가 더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싱크대 배수구 청소를 일상의 중요한 습관으로 만들어 보세요. 배수구 안의 찌든 때를 제거하는 것이 단순히 위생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가족의 행복과 건강, 집안의 평온을 지키는 소중한 방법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깨끗하게 정돈된 싱크대는 곧 좋은 기운의 통로가 되어 집안의 건강과 복을 불러들입니다. 작은 실천에서 시작된 변화가 가족 모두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네 번째, 주방 식탁은 단순히 식사를 하는 공간을 넘어 가족 간의 대화와 정을 나누는 중요한 장소입니다. 그런데 이 식탁 위가 잡동사니로 가득 차 있다면 좋은 기운이 흩어지고 집안으로 들어오는 복이 막히게 됩니다. 식탁은 가족의 재물운과 건강운을 불러들이는 상징적인 공간이기 때문에 항상 깨끗하고 정돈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많은 가정에서 식탁을 식사 외의 용도로도 사용하면서 지갑, 열쇠, 휴대전화, 우편물 등 다양한 물건들이 쌓이곤 합니다. 처음에는 잠깐 올려두었다고 생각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잡동사니가 모이게 됩니다. 이렇게 어질러진 식탁은 가족 모두의 에너지를 무겁게 만들고 집안에 머물러야 할 좋은 기운이 자리 잡지 못하게 합니다. 특히 지갑이나 열쇠 같은 물건을 식탁 위에 올려두는 것은 풍수적으로 금전운을 빠져나가게 만드는 행동입니다. 지갑은 재물을 상징하는 물건으로 늘 깔끔하고 안정된 곳에 보관해야 돈의 기운이 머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식탁 위처럼 기운의 흐름이 자주 변하는 곳에 두면 돈이 쉽게 나가게 되고 뜻하지 않은 지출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열쇠 또한 기운의 출입구를 상징하기 때문에 아무렇게나 두면 집안의 좋은 기운을 빠르게 흩어지게 만듭니다. 전자기기 역시 식탁 위에 두면 전자파로 인해 공간의 에너지가 혼탁해져 가족의 건강과 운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 잡동사니가 쌓인 식탁은 식사하는 동안 집중력을 떨어뜨리고 가족 간 대화도 자연스럽게 줄어들게 만듭니다. 결국 이런 작은 무질서가 쌓이면 가족의 화목과 재물운에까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식탁 위의 좋은 기운을 되살릴 수 있을까요? 우선 가장 중요한 것은 식탁을 본래의 용도에 맞게 사용하는 것입니다. 식탁 위에는 식사와 관련된 물건 외에는 되도록 올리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가 끝난 후에는 바로 치우고 식탁을 깨끗하게 닦아 남은 기운을 정리해주는 습관을 들이세요. 깨끗하게 정돈된 식탁은 그 자체로 가족 모두에게 안정감과 편안함을 줍니다. 그리고 식탁 위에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오는 물건을 놓아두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싱그러운 과일 바구니나 화사한 꽃을 올려놓으면 공간이 밝아지고 재물운과 가족 화목이 자연스럽게 상승합니다. 과일은 생명력과 풍요를 상징하며 잘 익은 과일이 담긴 바구니는 집안에 풍성함과 활력을 가져다 줍니다. 꽃은 공간의 음기를 제거하고 양기를 불러와 가족 간의 관계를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노란색이나 주황색 계열의 꽃은 재물운을 높이는데 좋은 기운을 전합니다. 또한 식탁 위에 작은 테이블, 매트나 깨끗한 식탁보를 깔아두면 기운의 흐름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밝은 색상의 식탁보는 공간을 더욱 화사하게 만들어주며 자연스럽게 가족의 마음을 편안하게 합니다. 만약 공간이 허락한다면 식탁 근처에 작은 초를 켜거나 향을 피워 공간의 기운을 정화해 보세요. 은은한 불빛과 좋은 향기는 집안의 분위기를 따뜻하게 만들어 가족 간의 대화를 더욱 풍성하게 합니다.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이면 식탁 위에 머무는 기운이 점차 맑아지고 가족 모두가 함께하는 시간이 더욱 소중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주방 식탁은 단순히 음식을 먹는 자리가 아니라 가족의 사랑과 복이 머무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잡동사니가 쌓여있던 식탁을 정리하고 싱그러운 과일 바구니나 예쁜 꽃을 올려두는 것만으로도 집안의 분위기는 놀라울 정도로 달라집니다. 오늘 저녁 식사 전 식탁 위를 한번 둘러보세요. 작은 정리와 변화가 가족의 행복과 풍요를 가져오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깨끗하고 정돈된 식탁에서 함께 식사하며 가족 모두가 따뜻한 에너지를 나누길 바랍니다. 이러한 실천이 쌓이면 어느새 집안 가득 좋은 기운이 넘쳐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다섯 번째, 주방은 집안에서 불과 물의 기운이 공존하는 특별한 공간으로 가스레인지와 싱크대가 가까이 있으면 기운의 충돌로 인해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불은 따뜻함과 에너지를 의미하며 물은 유연함과 풍요를 상징합니다. 그러나 이 두 기운은 서로 상반되는 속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가까이 있을 때 서로의 기운을 약화시키거나 충돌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불은 지나치면 분노와 갈등을 유발할 수 있으며 물은 과하면 감정의 기복이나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가족 간의 관계에서 작은 오해나 다툼이 잦아지거나 건강에 불안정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불과 물 사이에 나무의 기운을 추가하는 것입니다. 나무는 불과 물을 조화롭게 중화시켜 기운이 자연스럽게 순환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풍수에서 나무는 불과 물의 충돌을 완화하고 두 기운이 서로 방해하지 않도록 중재 역할을 합니다. 이를 실천하려면 싱크대와 가스레인지 사이에 나무 소재의 도마나 작은 나무 선반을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나무는 기운을 부드럽게 전환시키는 효과가 있으며 주방 분위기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작은 허브 식물을 놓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로즈마리, 바질, 민트와 같은 허브는 주방에서 키우기 쉽고 요리에 유용할 뿐만 아니라 공기 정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식물은 초록색 잎으로 시각적인 안정감을 제공하며 자연의 에너지를 집 안으로 끌어들여 기운을 순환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자연 소재의 화분을 사용하면 더욱 풍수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플라스틱보다는 자연 소재의 화분이 기운의 흐름을 더욱 부드럽게 만듭니다. 식물이 마르지 않도록 정성껏 돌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시든 식물은 오히려 나쁜 기운을 끌어들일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신선하고 생기 있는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주방 구조상 식물을 두기 어렵다면 밝은 색상의 주방 타월이나 나무 질감의 소품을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무 손잡이가 달린 주방 도구나 작은 나무 받침대, 나무 재질의 선반 등을 배치하면 불과 물의 기운을 자연스럽게 연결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주방의 조명을 따뜻한 색조로 바꾸는 것도 중요한 방법입니다. 따뜻한 색조의 조명은 주방을 아늑하고 포근하게 만들어 기운이 안정적으로 순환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특히 자연광을 최대한 활용하거나 조명을 부드럽게 바꾸는 것만으로도 주방의 분위기가 한층 좋아지고 가족 간의 대화나 식사 시간이 더 즐거워질 수 있습니다. 주방을 항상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불과 물의 충돌을 완화하기 위해서는 사용한 조리 도구를 바로바로 정리하고 싱크대와 가스레인지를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어질러진 주방은 기운을 불안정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음식물 쓰레기는 즉시 처리하고 수납 공간도 정리하여 기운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야 합니다. 깨끗한 주방은 좋은 기운을 오래도록 유지할 수 있게 해주며 이는 결국 건강과 행복을 가져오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주방의 작은 변화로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나무 질감의 소품이나 식물을 배치하고 조명을 따뜻한 색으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불과 물의 충돌을 완화하고 가족의 건강과 화목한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습니다. 작은 실천을 통해 주방의 기운을 조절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일상을 만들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여섯 번째, 주방은 단순히 음식을 준비하는 공간이 아니라 집안의 재물운과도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재물운을 높이기 위해서는 작은 변화와 실천이 큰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주방 풍수를 활용하여 더욱 풍요롭고 건강한 일상을 만들어 보세요. 먼저 싱크대와 가스레인지 근처에 금색 소품을 배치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금색은 재물과 관련된 기운을 상징하며 이를 두면 양의 기운이 균형을 이루어 재물이 끌려옵니다. 금색 접시나 도자기, 주방용품을 활용하면 공간이 풍성해지고 재물운을 부를 수 있습니다. 또한 냉장고 문에 붙은 불필요한 메모나 자석은 금전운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 냉장고 문을 깨끗이 유지하고 꼭 필요한 메모만 남겨두면 금전운이 새어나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자석과 메모지를 제거하면 기운이 방출되지 않고 재물운이 안정됩니다. 밝은 조명도 재물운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주방에 충분한 밝은 조명을 설치하면 공간이 환해지고 기운이 활기차게 흐르며 재물운이 상승합니다. 자연광을 최대한 끌어들이거나 따뜻한 색조의 조명을 사용하여 에너지를 순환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주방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도 재물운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즉시 처리하고 수납 공간을 정리하면 기운이 흐르며 재물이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주방에 작은 식물을 놓으면 재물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녹색은 건강과 풍요를 의미하는 색으로 작은 허브나 꽃을 두면 집안 기운이 신선하고 재물운이 향상됩니다. 주방의 작은 변화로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금색 소품을 활용하고 냉장고 문을 정리하며 밝은 조명과 식물을 두는 등 실천을 통해 재물운을 높이고 풍요로운 삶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 알려드린 주방 풍수 비법 생각보다 실천하기 쉽지 않나요? 작은 변화만으로도 가족 건강과 재물운이 쑥쑥 올라갑니다. 여러분의 주방을 오늘 당장 점검해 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궁금한 점이나 다른 풍수 주제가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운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